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주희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제 신임 검사 열 명의 임관식에 참석해서 검사들에게 한 점 부끄럼 없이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검사들의 기본 윤리의식이기도 하지만 최근 윤 총장이 각종 의혹들에 대해서 부끄러운 게 없다는 중의적인 의미로도 해석이 되는데 더 자세한 이야기 홍철기 기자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최근에 이제 검사들에게 정직과 청렴을 좀 강조했습니다.
예, 윤석열 총장은요, 지속적으로 정직과 청렴, 그리고 부끄러움 없음 강조해 왔습니다.
네.
사실 윤석열 총장은요, 언제나 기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헌법을 지켜야 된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덕성이 중요하다. 기본입니다. 지금 여권, 그리고 민주당, 청와대 혹은 문빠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있죠. 요즘에는 조국이 도덕적으로 완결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 법적으로 무죄다 이런 얘기로 프레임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민주당 지지자들에게는요, 도덕성이란 중요하지가 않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요, 법무부 신임검사 임관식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합니다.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요, 검찰, 대검찰청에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법무부, 바로 추미애의 본거지인 과천에서 임관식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공직자가 제일 중요한 것이 정직성, 청렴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중요한 메시지인 게요, 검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정직성, 청렴성이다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요, 공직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는 누구가 포함되겠습니까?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예, 말단 공무원까지 모두가 다 공직자입니다.
네.
대통령, 추미애 법무장관 이런 사람을 상대로도 훈계를 한 거죠. 업무에서나 사생활에서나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행동하셔야 되고 항상 국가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면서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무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을 초임 검사들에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으로 바꿔봐도 딱 맞죠. 추미애에게 바꿔봐도 딱 맞습니다.
네.
최강욱에게 바꿔봐도 딱 맞습니다. 조국에게 바꿔봐도 딱 맞습니다. 업무에서나 사생활에서나 한 점 부끄러움 없는지 생각해야 되고 항상 국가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지 생각해봐라. 왜?
지금 민주당 그리고 조국 수호대, 문빠들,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조국을 생각하고 문재인을 생각하고 손혜원을 생각합니다. 이런 거 필요 없다. 국민과 국가를 먼저 생각해라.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무장해달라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실 뭐 일반적으로 아, 검사의 기본적인 자질과 윤리의식 얘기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윤석열 총장의 현 상황과 맞물려서 의미심장하게 해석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엠비씨가요, 채널에이 기자가 윤석열 총장의 최측근이라는 현직 검사장과의 친분을 내세워서 유시민의 비위를 털어놓으라며 취재원을 압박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일단 나온 것은 윤석열의 최측근이라고 하는 현직 검사장, 예, 이거는 그 사람이 아니라는 보도가 일단 나왔죠. 사실이 아니라는 보도가 나왔고, 다만 채널에이 기자가 취재하면서 예, 취재윤리를 위반한 부분이 있는지 이 부분을 이제부터 채널에이가 찾아보겠다고 합니다. 근데 어찌되었건 엠비씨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어? 뭔가 지금 그 이철이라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예, 그 그쪽 사람들에게 어, 뭔가 약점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취재가 들어가지 않았나 하는 촉을 가지고 움직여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윤석열 총장의 측근이 그렇게 움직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 좀 이상하다는 얘기죠. 게다가 또 윤석열 총장의 장모가 사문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 최강욱 뭐 이런 자들 입장에서는요, 공수처 수사 대상 일 호로 윤석열 총장을 지금 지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총장에 대한 십자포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현직 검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검찰 구성원에게 책 잡힐 일이 없도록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하라는 당부일 수도 있고, 각종 의혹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은 부끄러운 게 없다는 중의적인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당연히 검찰 구성원에 대한 조언일 수 있죠. 하지만 공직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공직자 모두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행동하세요 라고 얘기하며 나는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한번 까볼 테면 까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한 여기서 그친 게 아닙니다. 엔번방 사건에 대해서는요, 엄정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여성, 아동, 장애인과 힘없고 소외된 약자를 지켜내는 것은 신임 검사들에게 부여된 헌법적인 사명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총장이 취임사 때부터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실 여성과 아동과 장애인 그리고 힘없고 소외된 약자에 대한 관심은 윤석열 총장이 검사 생활하면서 지속적으로 갖고 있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취임사에서도 했던 얘기 지금 다시 하게 됐죠. 겉봐라, 내가 이거 중요하다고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다시 얘기해 주는 겁니다. 반면에 민주당의 이해찬 같은 자들 생각해보세요. 장애인 비하 발언합니다.
그에 비하면은 윤석열 총장이 얼마나 대한민국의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타깝게도 최근 여성, 특히 청소년의 성을 착취하여 불법 영상물을 배포한 엔번방 사건이 발생했다. 반문명적 범죄에 엄정 대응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세심한 보호와 지원에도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길 당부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엔번방 사건 다시 이렇게 얘기를 꺼냈죠. 예. 지금 조주빈 관련해서도요, 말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조주님이, 조주빈 입에서 나온 사람들이 누굽니까? 손석희, 윤장현. 이거 정말 심각한 얘기거든요. 그 외에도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정치권 인사들에 대한 얘기가 조주빈의 단톡방에서 나왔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또 큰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이런 엔번방 사건, 조주빈 사건, 반문명적 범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문명적 범죄 누가, 누가 연루되었는지 확실하게 밝혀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추미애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검찰 제도가 도입된 이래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던 검찰개혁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요. 검찰이 개혁 주체가 돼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검찰개혁을 추진해야 된다. 같은 행사에 참여했는데 막상 하는 말은 검찰개혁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검찰이 이제 검사가 처음 된 사람한테 검찰개혁 얘기를 하면은 검사들 입장에서 기가 살겠습니까? 검찰개혁은 굳이 그 자리에서 추미애가 얘기하지 않더라도요, 필요한 검찰개혁이 있다면 하는 것이고, 그런데 지금 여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검경수사권 분리, 그리고 독립, 그리고 추미애가 계속 얘기했던 그 공수처 설립, 이런 것들은요, 설치 이런 것들은 검찰개혁이 아니라 개혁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신임 검사들에게 끊임없이 세뇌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드는 거죠. 추미애는 윤석열 총장의 측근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냥 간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특히 장모 사건 관련해서는 특검을 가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뭐 국민적 공감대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다라는 게요. 이게 좀 웃겨요. 왜냐하면 법무부가 검찰을 관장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법무부를 믿어달라, 굳이 특검까지 가지 않더라도 법무부가 알아서 감찰도 하고 또 수사도 해서 해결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특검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정치적인 주장밖에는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추미애입니다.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무엇을 막기 위해서 그럴까요? 혹시 아들의 탈영 사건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울산의 하명수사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이에 대해서 오히려 좌파인 진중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은 밝혀질 테니 윤석열은 버텨라. 무슨 얘기냐? 모두 일사분란하게 움직이네요 라고 이 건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권도 움직이고요, 추미애도 움직이고 좌파 단체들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움직임의 타겟은 물론 윤석열 검찰총장이겠죠. 선거 끝나면 본격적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파산 공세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끝까지 버티기를 기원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밝혀집니다. 검사는 검사, 기자는 기자, 그저 자기의 자리에서 흔들림 없이 자기 일만 하면 됩니다. 그 이상의 장난을 치는 인간들이 세상을 혼탁하게 만듭니다. 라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예, 이 자체로만 놓고 보면 진중권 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 진실은 밝혀질 거고요. 예, 윤석열 총장 거짓에 맞서서 싸워서 결국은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윤석열이냐 문재인이냐를 선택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총선이 이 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범여권에서는 조국 수호를 앞세워서 윤석열 주국위에 들어갔는데 이번 총선 정말 잘 치러야겠습니다. 그 과정에 저희 신의 한수도 함께하고 있는데 저희 영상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가 광고를 하는데 바로 요 구전녹용이거든요. 녹용 좋으신 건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저는 뭐 하루에 한 개, 지금 한 두 달 먹고 어 지금 또 쉬었다가 다시 먹는 거거든요. 이게 연속으로 먹는 게 아니라 두 달 정도 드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이 오리지널은 함량이 높아요. 저번에 순보다도 훨씬 크잖아요. 용량도 크고요. 삼십 퍼센트 들었는데 큰 겁니다. 함량이 높은 이 구전녹용인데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복세편살, 예, 사만 사천 원짜리 복세편살 열 포까지 드립니다.
와,
요거는요, 함량이 또 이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복세편살 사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던데, 여기 보면 이렇게 복세편살, 요게 복세편살 작은 건데, 요게 큰 거, 요게 이제 여러분들 아시면 요게 이제 보약에 들어가는 이게 농도가 이제 있죠. 근데 이거 안에 녹용은 저번에 순보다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오리지널이고요. 그래서 이게 시중가에서는 지금 이, 이십팔만 원 이상에 팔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요거 포함하는데 요게 복세편살인데요. 요거를 농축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딱 호주머니에 딱 넣게 편하게 딱 드리는 겁니다.
아,
열흘만 들여, 들어보시면 아마 아, 여러분들 아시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열 포, 요게 사만 사천 원짜리인데 요걸, 어, 열 포에 사만 사천, 요걸 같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합친 가격이 삼십이만 팔천 원인데 요걸 이십이만 원에 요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리지널 한번 드려보시고 복세편살 드려보시면은, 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녹용 좋은 건 다 아시는데 녹용의 전문가 박안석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구전녹용 제품은 의약품이 아닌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보조해드릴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구전녹용 오리지널이 저희 신의 한수 단독 특가 이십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는 날이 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구전녹용 오리지널을 소개시켜드렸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복세편살이 없었거든요. 바로 오늘부터 사만 사천 원 상당의 복세편살을 추가로 증정을 해드리는데 이는 정상가 삼십이만 팔천 원인 것입니다. 오직 저희 신의 한수를 통해서만 신의 한수 단독 이십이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그동안 구전녹용 오리지널 제품보다 순제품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구전녹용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녹용 함유가 높기 때문에 이것 녹용을 안 드셔본 분들이 드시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구전녹용 순보다 녹용의 함량이 보다 높은 구전녹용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는 한약재 같은 경우는 모두 국내산 한약재 아니겠습니까? 오직 녹용만 최고 품질을 자랑하는 러시아 아바이스크산 녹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한폐렴 전국 확산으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드높은 시기인데요. 왜냐하면 우한폐렴은 솔직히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나 개인의 면역력, 나 개인의 건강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나 개인의 건강도 지키면서 내 주변에 감사한 분들, 고마운 분들, 그리고 내가 정말 아끼는 분들의 건강도 이 구전녹용 오리지널이 보조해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삼성화재 배상물 책임보험에도 가입이 되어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신의 한수 단독 특가가 얼마나 싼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조선일보도 보니까 이게 광고가 나와 있대요. 근데 거기도 이십팔만 원에 팔아요.
오.
예, 근데 신의 한수만 이렇게 복세 편살 포함해서 이십이만 원이니까요.
이야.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예, 이 건강보조식품, 예, 요즘처럼 이럴 땐 몸의 저항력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시중에서 비타민 있으면 비타민도 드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